<laughs> 저거 봐 그러면.
끝에 잡아야 돼, 엄마 끝에.
아, 알았어.
물어.
아니요. 어.
확 채가는구나.
확 채가는 거예요. 어.
우와.
어머, 나 몰라요.
아, 아.
어, 나 진짜 조류 무서워요. 어. 또 옛날 생각도 막 나면서 지금은 저런 거 봐도 아, 그냥 뭐 저랬으면 참 좋았겠다 이 정도야.
어. 어.
그냥 뭐 보기 좋다 뭐 이 정도지. 어?
그래. 저런 거 보니까 나는 저런 기억이 한 번도 없다 생각.
엄마도 없어?
어, 너, 너는 뭐 놀이터 데리고 가본 이렇게 가서 뭐 한 적이 없잖아.
엄마도 없네. 맞아, 그러니까. 어. <laughs> 그러네.
그래.
어, 저런 게 참, 저런 게 참 아쉽다.
음.
있으면 또 추억을 할 텐데. <laughs> 다시 해줘.
다시.
나 저기 앉아있을 테니까 밀어. <laughs> 엄마가. <laughs>
어, 그래. 야, 요, 저기, 저 내가 뭐 한 번도 해준 적이 없는데 오늘
어머.
어, 밀어주게?
저기, 저기 가서 그네 타갖고 밀어줄게. 한번 가볼게.
웬열?
아유,
내심 좋았어요, 사실.
예.
이야.
아, 나 진짜 감개무량하네. 나 이거 한 번도 한 적 없는데 우리 엄마가 진짜 와.
아유, 어.
어렸을 때 그렇게 원했었는데.
아이, 요건 고장 나버렸네. 예, 한번 타봐.
어머, 웬일이야.
어.
엄마 조심해야 돼. 이제는, 이제는 나이가 있어서 조심하셔야 된다고요.
무슨 조심해. 아유, 가면서 와.
엄마 아니야.
가면서.
<laughs> 근데 연세가 있으시니까 너무 걱정이 되더라고요.
어, 어.
<laughs> 좋은 건 좋은 거고.
<laughs> 미는 게, 어.
우와.
해본 적이 있냐고, 해본 적이, 엄마.
아유, 왜 웃어? 아, 이거, 이것도 못하면 안 되지.
아, 나이스.
재밌지? 예?
우!
어렸을 때, 아, 여섯, 어, 여섯, 여섯, 일곱 살 때 해야지.
엄마 세게 밀어봐.
어머.
우와, 재밌다.
너무 좋아하신다.
나이스.
아이고, 이제, 이제 하니까, 어, 어, 어.
이게 나, 나 혼자 있었거든. <laughs> 내가 어렸을 때 이렇게 아무도 안 밀어줘서 나 혼자 이렇게 해가지고 뛰어내렸었거든.
아유, 잘 탄다. 어, 어. 이야.
아이고. <laughs>
<laughs> 신나지? 응? 어.
어, 나의 한이 풀리는 날이네, 오늘.
어.
아! 감사합니다, 엄마.
이야.
어, 엄마 나 이거 처음 밀어주지?
사십 살, 사십 살이 넘었는데 처음이야.
<laughs> 마흔두 살에 밀어주셨어요, 우리 엄마가.
아, 가만 생각한 게 대체 기억이 없어요. 지도 그게 마음에 항상 그렇게 걸, 저, 뭐랄까, 항상 있었던 것 같아. 그 순간에는 많은 그 교차가 된 거예요. 막 이렇게 생각이 많아지더라고요. 이런 기분이고 그런데 왜 그, 그 많은 시간이 가도록 못 해줬던가.
음.
아, 근데 아, 그것도 너무 짠했어. 힘이 너무 없으니까.
아.
이게 어렸을 때랑 이게 다르다니까.
음.
이거 오버랩이 된다니까. 어렸을 때는 분명히 밀었으면 진짜 제가 너무 조그만하고 엄마가 강한 성인이잖아요. 근데 엄마가 진짜 쌩쌩 밀어줬을 텐데 지금은 너무 연약한 엄마가 돼서 막 밀어주려고 막 하는 그 모습이
음.
그렇지.
음.
<laughs> 그것도 너무 짠해 보였어.
아. 음.
아이고.
아 근데 어떻게 또 그네가 앞에가 있었지?
내 말이 너무 신기하지?
오, 정말 그지?
그래 내가 소원을 풀었네.
응.
소원을 풀었어.
아,
엄마가 밀어주다니.
신나지?
에휴.
<laughs> 나도 내가 가는 거 뭐냐 신나다.
아, 재밌었어요.
응. 그래.
아주 좋은 추억 하나 남겼네요, 제가.
이게 어, 어,
어.
얼마나 기분 좋으실까?
음.
아, 아, 우리 도시락 있었지?
어, 어, 아까 아,
어, 도시락 먹어야지, 엄마. 어. 예, 됐습니다.
엄마가 요 아까 싸갖고 왔는데.
아, 한번 엄마 싼 걸 한번 봐야지.
이거 봐. 요, 엄마가 유, 유부하고 아이고 이거
어머!
와.
예쁘게 해갖고 왔는데 갖고 오다가 이렇게 다
아,
밖에서 먹는 게 제일 맛있어요.
해 떨어졌네.
옮겨놔가지고 이게 다. 어. 야채는 또 빼놓지 않으십니다. <laughs>
<laughs> 야, 이렇게 공 이거 여기 와갖고 이렇게 먹어본 것도 처음이다, 그지?
그러니까.
야, 참 강, 관계가 무량하다.
엄마 여기요.
어, 아, 가면서 아, 우리 딸은 내가 이제 하나 제일 그 한 걸 하나 싸줘.
잘 먹겠습니다.
예.
아, <laughs> 아, <laughs> 맛있나 먹어봐.
어머.
응.
음!
어, 이 맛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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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괜찮아? <laughs>
웃음이 끊이질 않으신다.
이야.
음.
음, 음.
좋네, 아주.
맛있네요.
참 별거 아닌 것 같고 저렇게 행복해 보이시니까.
많은 생각이 들더라고요, 제가.
그럼요.
자식, 자식하고 같이 있는 게 부모로서 많을수록 좋은 거지.
그렇죠.
그렇대요, 진짜.
어, 시간을 많을수록 싫지 않은 거지.
이렇게 싸갖고 와서 이렇게 먹은 것도 나도 엄마도 지금 뭐 사십, 오십 년 뭐, 뭐 이런 게 없었잖아. 근데 오늘 이거, 이거 집에서 먹으면 별로 맛도 없을 것 같아. 근데 여기 나와서
아, 그래. 더 맛있지. 꿀맛이네.
맞아요.
바람 선선하고 또 햇빛도 저, 조금 뜨고 딱 얼마나 좋냐.
아유.
금상첨화다, 금상첨화. <laughs> 그죠?
음.
아니, 그래서 그, 아, 그 뭐지?
어, 어.
우리가 그, 나 어렸을 때라도 그, 그래도 좀 다니지 않았어? 나 왜냐면 내 기억에는 없고.
아니요. 별로 없다. 안 다녔지. 조그만 할 때 이제 그 아기 때 그때만.
그래? 그 애기 때는 뭐, 나, 난 기억 안 나.
어, 응, 응, 응.
어디 다녔는데? 어?
응?
핸드폰 내가 찍어놨는데 너 이제 한 살, 두 살 때, 어, 이거 나 그 앨범에다 찍어 찍어놨었어.
뭘 찍어놔? 어, 사진이 있어? 아,
아.
자,
진짜? 아, 그래. 나는 기억을 못 하는 거야. 너무 어려가지고.
봐봐.
봐봐.
어. 아, 근데 지금 이게 불이 안 들어오냐 여기가?
내가 볼게. 들어왔어, 엄마. 엄마가 이거 껴서 그래.
어머니 선글라스 끼고 계세요, 지금.
빼!
안 보여.
불이 안 들어와.
뭐 하는 거야? 들어왔어.
어메, 깡, 왜 이렇게 깡?
<laughs> 아, 나 어떡해.
어머. 아.
어, 왜 저래?
아이 뭐 그게 웃는 거야.
엄마 진짜 너무 잘 보이는데 뭘 자꾸 안 보인다고.
아, 깜깜해서 나 이거 봐봐. 요거, 요거 어, 엄마하고 너 여기까지. 요거 저 남한 남한산성이야.
아, 봐봐. 알았어, 해볼게.
요 요거 처음 봤지.
와, 진짜 엄마 젊은 거 봐봐.
어, 그때 엄마가 살도 하나도 안 찌고 좀.
와. 나 어렸을 때 엄마랑 너무 닮았네.
아이고야.
나 고등학교 때 얼굴인데?
아, 아니 가면서 봐.
요즘 사진 같다.
아, 요거 이제 두 살 때.
내가 몇 살이야? 이게 어딘데?
남한산성.
아, 이런 계곡이 이런 게 있었어?
어, 나- 옛날에 남한산성 이런 게 있었어. 그래갖고 거기, 어, 아, <laughs> 아 그때 뭐 다 마른 거지.
와, 우리 엄마 마른 거 봐봐.
어, 한 오십 킬로그램밖에 안 나갔어.
어머, 진짜 와, 대박.
지금은
멋쟁이셨나 엄마?
아,
음.
못 봤었어요? 담비 씨도?
보여주신 적이 없어요.
어.
네.
저 사진은 처음 보는 거네.
정말 처음 봤어요.
음.
아, 참.
아, 아빠다.
아, <laughs> 야, 아빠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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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강하가 건강해갖고 이렇게 니랑 찍은 거 두 살 때 얼 보듬고 내 아빠가 잘생겼잖아.
아, 아빠가 나 안아줬네. 아빠 안아주, 어, 그치, 애기 때는.
어, 봐봐.
어머. 와, 우리 아빠 봐.
요, 요거 워커 워커 그 위에 올라가서 요때 요때.
나 봐. 그래도 어렸을 때는 아빠가 나를 많이 안고 막 그랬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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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전혀 생각 안 나는 거지.
안 나니까 저는. 음. 어머, 그래도 이 사진은 처, 어머, 어머, 이거 봐.
아, 아 찍어놨어.
아.
어.
이거, 어머, 어머. 이 나이 때는 엄- 아빠가 이렇게 해주셨었구나.
음.
어, 초등학교, 뭐 고등학교 때까지는 사실 그런 기억은 있어요. 당연히 같이 살았으니까. 근데 워낙 무뚝뚝했었고 저한테 일절 말을 하지 않으셨어요. 그리고 엄청 엄- 엄격하신 분이어서 화를 진짜 많이 내셨고. 자기 주장이 엄청 세셨어요. 저희 아버님도. 네.
어.
뭐 얘기해 본 적이 기억이 없는 아빠랑은.
음.
그리고 스무 살 때부터는 제가 연습생이었고 저는 숙소 생활을 했고 더 못 보게 됐고.
음.
교류가 더 없고. 음.
그래서 아예 끊겼죠. 스무 살 때 이후는.
아.
그러고 있는데 이제 그때부터 이제 쓰러지셨죠, 아빠가. 그때는 더 말을 못 하셨죠. 저랑 이제, 왜냐면 그때는 병원에서만 봤으니까. 그래서 기억 속에 메모리가 영 같은 느낌이에요.
아유.
결혼도 생각 안 했었고 애기도 저희 제 인생에는 없다고 생각했는데 삶이 바뀌다 보니까 그 삶의 포커스에 맞춰서 살게 되잖아요.
음. 어. 네. 어, 그쵸.
그러니까 그러니까 부모님을 한 번 더 음, 음, 음.
생각하게 되는.
아빠는 그냥 똑같이 무슨 존재였을까? 약간 이런? 어, 나한테?
음. 음.
그리고 이제 그렇게 빨리 돌아가실 줄 몰랐어요, 사실. 어.
음.
슬프긴 한데 막 그 정도는 아니었던 것 같아, 나도.
아, 추억이 너무 많이 없구나.
어. 하나도 없으니까. 어.
아.
앉질도 못하시네.
아.
음.
그때는 너를 참 이렇게 많이 안고 다녔어 이러더라고요. 어.
어.
아, 좀 얘기 좀 해주자. 좀 아쉽다. 아빠도 얘기를 안 해주시고 엄마도 얘기를 안 해주시니 저는 기억 속에 없는데 그래도 좀 얘기해줬으면 난 그래도 나 혼자 기억은 안 나더라도 추억했을 텐데 라는 생각? 근데 지금이라도 들었네? 약간 이런? 어.
음.
그게 이렇게 커갖고 뭐 시집 가서 이제 애를 가지네 뭐네 하는 게 참, 참 이게 이게 다 추억 아니냐. 이게 추억이 이것뿐이야.
아, 이거라도 있어서 다행이에요.
그 안에 이제 뭐, 뭐.
아예 없을 줄 알았는데. <laughs> 너무 기분 좋았어요. <laughs> 사진 보고.
그랬겠네.
근데 저 사진을 처음 봤다는 게 되게 충격이다.
처음 봤어요, 처음. 네. 아니 근데 왜 그 뭐지? 이게 한두 살, 두 살이잖아. 근데 왜 그때 이후로는 안 놀러 다녔어?
어, 그때. 그때는 이제 그 이후로는 이제 아, 안 움직이다 하고 엄마하고 좀 이렇게 이제 그 어떤 사, 어, 안, 안 좋았으니까.
아빠가 안 움직였나? 사이가 안 좋아.
좀 안, 안 좋았으니까.
<laughs>
표정이 모든 걸 말씀해 주세요.
안 좋아도 나도 이제 아.
네. 아, 이제 마음의 문을 닫아가지고 이제 각자 이제.
놀러도 안 가고 이제 한 집에 살아도 그랬으니까, 그랬으니까 그런 거지.
아, 근데 추억이 너무 없다 진짜.
그런 어, 없잖아. 엄마가 뭔 추억이 있냐.
그래. 좋아요.
그래도 많이 발전했다. 어?
음.
발전하고 나와서 이렇게 있는 게
그럼요.
너무, 응.
엄마, 이제 제 우리의 그 오늘의 피날레를 하셔야죠.
어.
뭘 것 같아요, 오늘의?
모르나 몰래. 어?
제일 중요한 오늘의 유람선 타셔야죠.
그거 탈까?
그럼요.
오.
Let's go!
요금표 보여주지 마세요.
<laughs> 네.
아, 탄 걸로 치자. 아유.
아이고, 야, 엄청 시원하다. 아이고, 못 살아, 못 살아.
아, 좋구나. 아, 근데 엄마 안 타시, 안 타보셨다고 해서.
아유, 어?
어. 근데 저도 안 타봤어요, <laughs> 유람선. 네.
음.
어, 외국인들 진짜 많다.
어, 그렇지. 근데 이거 없어진 줄 알았더니, 아우, 정말 다 하고 있네.
음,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그 재밌겠네.
아, 네.
요게, 요게 저 두 장이 얼마래?
아, 입장료.
저 봐라.
만 얼마였나?
거봐. 어, 이거 안 처음 타보니까 내가 비싼가.
아닌가? 와, 신기하네.
어, 예.
안녕하세요.
<laughs> 예.
아, 그래?
아니, 아, 아니, 나한테는 안 하고 니한테만 해.
그런가? 가자. 나한테만 하지, 다른.
아저씨, 나한테도 해야 돼.
아, 일로 와. <laughs> 진짜 미치겠네. 아, 너무 웃긴다, 엄마. 어?
아유, 너무너무, 아니, 네, 네가 스타라고 니한테만 하잖아.
웃음이 그냥 넘쳐나시네.
나도 좀 해줘.
나한테만, 나한테만. 엄마 조심히. 계단.
안녕하세요.
계단, 계단. 어, 선글라스. 머리, 머리. 어.
깜깜해, 깜깜해.
어.
<laughs>
아이고, 못 살아.
와, 나 이런 데는 또 모르겠네.
어, 우리 처음이다. 처음. 어,
어, 나 진짜 모르겠다.
어, 어.
헉, 여기 뭐 음악도 하나 봐.
어?
저기서 안경 끼고 보면 아무것도 안 보일 텐데.
어, 그렇죠. 여기서
<laughs>
맞아요.
하면서 해?
벗어야 될 텐데.
그럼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야.
신기하네. 헉, 간다, 엄마. Let's go.
어?
저도 처음 타봐서 너무 신기하더라고요.
아, 기대된다.
엄마, 어? 여기가 여기도 이건데 그거 갈매기 있잖아.
어. 어.
이걸 줄 수가 있대, 먹이를.
오, 진짜요?
아, 그거 뭐 밥 하나 사올 건데.
아니, 지금 그거 사갖고 와서 갈매기 해보자고.
어디서 사?
여, 따라와 봐봐. 조심해. 요즘 잘 돼 있더라고, 진짜.
편의점에 안에 있네.
편의점에 안에 있어요.
대박이다.
엄마 여기 봐봐. 여기가 편의점이야.
어.
유람선에 있는 편의점.
우와.
갈매기 먹이. 예. 아, 하나만 주세요. 얼마죠?
오, 신기하다. 처음 봐요.
대박이다.
그거요?
어, 멸치죠, 이거? 네. 어.
어, 새우과자가 아니구나.
멸치만 줄 수 있대요, 갈매기한테. 음.
오, 어, 새우과자 안
멸치?
멸치.
먹어요?
안 좋겠지, 걔네들한테.
안 좋지.
아.
감사합니다. 엄마 가자. 엄마 올라가면 돼요.
알았어요. 알았어요. <laughs> 아우, 시원하다. 어. 어.
엄마 일로 가. 어, 나 싫어요.
어우, 진짜 많이 오네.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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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아.
어, 너무 많다.
<laughs> 나 너무 놀랬어.
구내식당처럼 와가지고
아, 너무 저거 봐.
어, 상상한 그림이 아닌데?
그러니까.
저놈들도 먹는 놈만 먹어요.
엄마 담비 싫어.
어? 아유, 괜찮아.
아, 나 갈매기 싫어.
<laughs>
엄마. 엄마. 와, 우리 엄마 너무 평온하니까 와.
아유, 야.
저 연세에 뭐 무서울 게 뭐가 있어.
엄마가 줘.
아유,
엄마 이렇게 가만히 있어야 돼. 가만. 어?
아이,
어? 가만히 있어. 이게 쥐고 알았지?
아이, 괜찮아.
어?
이리 줘봐. 아이고, 줘봐.
어머니 너무 평온하시.
엄마 무서워 이거.
아, 이게 너는 가만히 있어. 아이, 그거 뭐 무서워.
엄마 이런.
아이고.
아, 나 갈매기 싫어. 저는 진짜 기겁한 스타일이거든요, 진짜로. 엄마 좋아할 것 같았거든요, 사실. 엄마가 그런 거에 막 무서움도 없으시고 그래서 그런 거 안 무서워하시고 동물 좋아하시고 그래서 그래서 이제 와, 엄마 재밌겠다 해가지고 이제 모시고 간 거죠. 저도 안, 안 가, 안 해봤지만.
아.
이렇게 자꾸 가만히 있어. 위로 이렇게 들어봐봐. 이렇게 여기 끝에 잡. 물 수 있어. 끝에 잡아. 물 수 있어. 끝에 잡아.
<laughs> 갈매기가.
근데 잔소리 엄마 못지않다.
아니야.
<laughs> 봐봐.
아니야.
계속 아니래.
물까봐, 물까봐, 물까봐.
그 마음으로 잔소리 하는 거잖아.
엄마 물까봐.
그러니까.
<laughs> 줘봐, 그럼.
끝에 잡아야 돼, 엄마 끝에.
아, 알았어.
물어.
아니요. 어.
확 채가는구나.
확 채가는 거예요. 어.
우와.
어머, 나 몰라요.
아, 아.
어, 나 진짜 조류 무서워요.
왜 나왔어?
내 말이.
그거 요즘 왜 간 거예요, 저기?
나 저 정도로 많을 줄 몰랐어, 갈매기가.
우와.
엄마 진짜 좋아하시더라고.
아, 진짜 좋아하시는구나.
와, 진짜 우리 엄마. 엄마.
아유, 재밌다, 재밌다. 재밌다. 재밌다,
재밌다.
야, 아, 일로 봐, 야.
나 아까 뺏어갔어.
어? 오.
선글라스는 죽어도 안 벗어지는구나.
그러니까.
<laughs>
아,
어떠, 어머, 우리 엄마 왜 이래?
아니.
와.
아, 야, 잘 먹는다. 잘 먹는, 이거 맛있나 봐. 이거 봐.
어, 나 진짜 엄마.
<laughs> 오, 이야.
와. 아.
왜 이렇게 좋아해?
아, 무서워.
요, 요, 여기, 여기까지 오는 거 봐. 어머, 다 먹어버렸다. 우와. 우와. 어머머. 이야.
엄마 거기 있어봐. 내가 사진 좀 찍어줄게. 여기 있어봐봐.
어, 어.
와, 멋있다.
아우, 명장면이 나왔네.
어, 나 하지 마, 엄마. 아, 나 이거 싫어요.
아, 나 못 살아, 못 살아.
아, 나, 어, 너 얘들이 너, 너무 이렇게 와, 위로.
야, 뭘 그거 갖고 이렇게 아파. 아니.
아, 나 너무 그림처럼 많아. 저거 봐.
어, 또? 아이고.
똥 쌌지?
어, 똥 쌌어.
아, 똥 싸, 똥 쌌어, 똥 쌌어.
너무 싫어하니까 에라이 이러고.
흰 옷 입고 왔는데 어깨 똥 쌌네, 어깨.
아, 똥
어, 나 진짜
어떡해!
아, 갖고 있어봐.
어떡해.
어. 에, 아니.
아, 좀 난리 났어, 나 혼자.
오줌 싸버렸어, 오줌 싸버렸어.
야, 흰 옷에다가 저걸.
아, 나 진짜 싫어, 이거. 난 솔직히 오늘 그게 제일 기억에 남거든요. 내 뇌리 속에. 이런 추억이 어, 이렇게 만들어도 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아, 우리에게 또 좋은 추억을 <laughs> 안겨주시는 갈매기께서 저희에게 이렇게 하신 게 아니신가. 아, 너무 좋은 추억이었다. 진짜로. 아, 이제 우리가 추억이 생겼네. 약간 이런 거. 음, 음. 아, 어.
재밌다.
새똥 맞아서 이번에 애기 쓰, 쓰겄다.
어, 감사해요.
어, 어.
어, 어 진짜.
어, 한 네 개 썼어요, 저한테.
어, 점지해 주셨네.
그래서 이번엔 걱정 안 해도 되겠다. 새똥 맞아서.
오늘 잠이 좀 가도 안 올 것 같네. 아니, 진짜 그냥, 그냥 기분이 그러니까 업된 거 있죠. 응? 뭐, 그 이런 데를 놀러 다녀본 적도 없고, 그리고 딸하고 이렇게 행전해보지 않, 안 했잖아요.
음.
그게 이제 이미 뭐 지난 날 후회도 뭐하고 이제 시, 바로 시작하는 날이 오늘 시작하면 오늘이 이제 첫 단계로 간다 그 말이 맞는 것 같아요.
야,
지금 시작해서 바로 된 거 아니에요.
음.
아유. 아우, 너무 좋다.
잘했네.
좋네.
음.